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어렵지만 엄청난 투자 기회로 저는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이죠. 코스모신소재 2차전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하락이 지긋지긋한 상황 속에서 주가 하락에 대한 실망보다는 개별 종목과 산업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겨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24년도 작년이죠. 하락에 영향을 줬던 또 다른 요인들인 금투세와 트럼프 당선은 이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된 측면이 있습니다. 2차전지 산업의 캐즘이 계속 길어지는 문제는 아직은 조금 남아있지만 25년도에 전기차 모델 수가 확대되는 만큼 다시 한번 성장률이 증가하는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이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주가 하락에 대한 실망보다는 공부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코스모 신소재도 다른 에코프로비엠과 금양처럼 양극재에만 치중하지 않고 리튬 광물과 양극재의 원료재인 전구체 등 수직 계열화를 갖추기 위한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 사업과 valuation에 대한 재점검은 다시 한번 바라봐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영업이익률은 10%까지는 높게 바라볼 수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2차전지 chasm 지금부터 빨리 올 한 해 다시 한번 바닥서부터 준비를 하는 과정을 같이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여드리면 제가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 작년부터 11월 7일이죠. 이때부터 계속해서 2차전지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무료 문자 참여 시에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010-2784-9396으로 숫자 4번 꼭 보내주시고요. 신사주식 구독자 전용 선물로 실시간 매수 매도가 VIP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저한테 꼭 소통을 해주셔야 여러분들 위해서 좋은 정보, 좋은 소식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2784-9396으로 숫자 4번 한번 보내고 지금부터 차트 분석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금일 지금 제가 오전부터 여러분들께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부터 2차전지가 굉장히 반등세가 꽤 짙게 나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현재 거래량 77만 주 정도 실리고 있고요. 55,300원 플러스 4% 정도가량 지금 상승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는 주봉상 차트를 먼저 여러분들께 꺼내 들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우리가 2차전지를 했을 때 작년 그리고 23년도 이때서부터도 계속해서 봐줘야 됩니다. 23년도가 꽤 많이 올라갔던 한 해였죠. 최고가야 무려 23만원까지 올라갔던 종목 23만 9천원.
약 24만원에 시작했던 이러한 코스모 신소재의 여파가 여러분들도 매물대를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이 구간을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 나눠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요. 급등 뒤에 조정세가 나왔는데 약 반등 후 다시 한번 내리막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는 이제 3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된 직후부터 실적 전망에 따른 주가 급락이 한번 나왔어요. 첫 번째로 실적에 따른 하락. 그래서 주가도 당연히 하락을 했다. 주가. 거기에 24년도 상반기에 코스모 신소재 3공장 완공으로 10만 톤 체제 조기 완성과 이제 연매출 1조 기대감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실적 기대가 여러분들 굉장히 부진했고요. 최근 주가 하락으로 이제 MSCI에 편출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너 MSCI에서 나가 하면서 결국에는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2차 전지가 안 좋아지고 거기에 덧붙여서 최절정이죠. 트럼프가 당선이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2차 전지, 뭐 친환경 이쪽 섹터는 완전히 밀려버리면서 AI, 방산, 로봇 이쪽으로만 지금 수급이 꽤 많이 옮겨갔죠. 하지만 저는 이때가 이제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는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아마 첫 타점으로 6만원에 1타점 매수를 했고요. 5만원에 2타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평단가가 지금 여러분들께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려고 나중에 수익을 얼마나 크게 받는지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55,000원. 5.5에 이렇게 세팅을 해놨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가 얼마죠? 지금 딱 55,000원입니다. 여러분들. 왔어요. 평단가 왔고요. 제가 이거 무조건 중장기적으로 조금 보시는 게 좋다. 2차전지는 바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차트적으로 이렇게 기술적인 분석보다는 섹터적인 흐름, 그리고 국제 정세, 그리고 플러스로 테슬라, 전기차 이쪽의 캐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러한 2차전지 섹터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뭐 100만원, 500만원 이렇게 투자 안 해요. 여러분들 1억, 10억 이 사이로 그냥 냅다 박습니다. 다들 아시잖아요. 에코프로 여러분들 뭐 100만원, 200만원 들어가시나요? 아니죠. 최소 5천만원은 들어간다는 거죠. 2차전지는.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물량이 굉장히 심도 있게 짙은 그런 종목이고요. 기관은 벌써 바닥 매집 시작했다는 거예요.
기관은 바닥 매집 시작했다. 바닥 매집. 이렇게 봤을 때, 자, 그럼 월봉으로도 한번 봐드릴게요. 여러분들 월봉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좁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월봉으로 봤을 때 20년도부터 시작, 이때부터 스타트 건 겁니다. 꾸준히 우상향을 해요. 그래서 23년도가 사실상 절정이었어요. 2차전지의 절정이었다. 이 부분. 그랬을 때 엄청난 상승을 기록을 해주고요. 조정 박스권세, 그리고 실망 매물, 실적이 받쳐주지 않아서 바닥권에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닥권에. 이때 왔는데 여러분 여기 안 들어가실 거예요. 솔직히. 들어가시고 지금 같이 한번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매수 타점이다. 무조건적으로 말씀드려요. 그 다른 근거들을 제가 조금 이번 영상에서 한두 가지 정도 풀어드릴 겁니다. 제가 잡고 있는 이러한 모멘텀이 한 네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가지가 있는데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010-2784-9396 9396 꼭 숫자 4번 보내주셔야 돼요. 제가 2차전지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수익률 한번 잡아드리도록 해볼게요. 그 수익을 제가 잡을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자, 보이시죠? 코스모신소재, 코스모신소재, 코스모신소재. 제가 2개월 전, 뭐 3개월 전부터 이렇게 찍어 드렸어요. 그러니까 11월에 제가 여러분들 타점을 잡았다는 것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 영상 찍으면서 진짜로 타점 잡아놨어요. 그래서 2차전지 걱정할 거 없다고 제가 계산 다 해놨다고 지금 시청해달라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다 찝어드렸기 때문에 저 신사주식 한번 믿고 한번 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 한번 추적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영상 올릴 때 여러분들이 웃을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모멘텀 괜찮은 거 하나 설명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코스모 신소재는 수직 계열화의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양극재, 이거 양극재 하나 믿고 갔죠. 양극재 하나 믿고. 근데 뭐 올해는 뭐다? 전구체와 리튬까지 낀다. 이 세 가지 캐파 자체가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 계열화로 원가는 낮추되 수익은 올리면서 안정적인 원재료를 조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운영을 한다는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29년까지 30만 톤의 캐파를 구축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등 양극재 경쟁사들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양극재 장기 생산 캐파 목표를 축소하거나 연기했죠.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졌어요. 근데 코스모 신소재는 아직 올라갈 자리가 얘네보다 더 크게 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가의 수익면에서 충분히 2차전지에서 가장 크게 한번 도드라질 수 있다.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코스모 신소재는 장기 목표에서 축소하지 않고 오히려 늘렸어요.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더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 24년도 상반기에 코스모 신소재가 3공장 완공으로서 10만 톤 체제가 조기에 가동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연간 매출액이 1조 원의 회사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이게 실적이 아직 받쳐주지 않았었어요. 그러면서 실망 매물이 한번 왔는데 25년도에는 다를 거란 말이죠. 이때부터 해서 이렇게 jump up, jump up 이렇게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5년도부터 본격적인 10만 톤 생산체제에 진입을 한다. 그래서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올해부터 엄청난 주가 상승의 신호탄이 나와 줄 거고요. 충분히 우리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도 바라봐도 너무나 좋다 라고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콕 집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남겨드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영상, 저희 월가의 히어로 채널에서 저 신사주식이 드리는 이 영상을 더보기를 한번 누르시고 이렇게 제가 띄워드리는 거에서 보시고 구독자 전용 선물까지 여러분들도 꼭 가지고 가시고 저랑 같이 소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소통. 그냥 영상만 보고 하지 말고 댓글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댓글도 남겨주시고 의견들을 같이 주고받아야 우리가 최종적인 수익률에 귀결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코스모 신소재만 여러분들께 영상을 계속 남겨드릴 거기 때문에 충분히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 감사드립니다.